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시편 90편 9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아멘. 시편 90편은 시편 전체에서 단 한 편밖에 없는 모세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 시편에서 모세는 인생과 세월의 빠름을 두 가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9절에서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 하였나이다 라는 것이고요. 다른 하나는 10절에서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인데 그 연수는 수고와 슬픔뿐이고 신속히 날아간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왜 모세는 이렇게 빠르게 가는 세월, 수고와 슬픔뿐인 인생이라고 말하고 있는 걸까요? 그 이유는 한마디로 그가 광야 생활 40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죽는 것을 봐왔기 때문입니다. 그는 정말 하루도 장례를 치르지 않은 날이 없었고요. 그래서 하루도 곡소리를 듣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시편 90편에서 인생에 대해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정의를 내립니다. 3절에 보면 티끌로 돌아가는 인생이라는 것이고요. 6절에서는 풀과 같이 하루 만에 시들어지는 인생, 10절에서는 수고와 슬픔 투성이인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장수해서 120년을 살았습니다. 10절에 보면 당시의 평균 수명이 70이고 건강하게 살면 80이라고 말하는 걸 보면 모세는 평균 수명 훨씬 넘는 삶을 살았던 거죠. 이것은 곧 모세처럼 하나님을 잘 섬긴 사람은 성경에서 말씀하는 장수의 축복도 누린다는 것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나이 드신 어르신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항상 듣는 소리가 있습니다. 인생이 정말 순식간에 지나간 것 같다라는 말씀들이에요. 그리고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신앙의 선배님들은 그래서 한 살이라도 젊다고 생각할 때, 아직 내가 주를 위해 일할 힘이 남아있을 때 주님을 잘 섬겨야 돼 라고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모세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의 인생이 행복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렇게 찬양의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그 내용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먼저 12절을 보시면 모세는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라고 기도하는데요. 우리 날을 계수한다는 것은 자신의 남은 인생을 항상 계산해 보는 것을 뜻합니다. 정말 우리는요, 어머니 뱃속에서 나올 때부터 카운트다운 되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우리 인생이 90년을 산다고 가정하면 날수로 계산하면 32,850일이 남은 거예요. 이 날수를 다 채운 다음에는 이 땅에서 거의 모두 다 예외 없이 죽음이라는 것에 사로잡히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남은 시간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빌리그램 목사님께서 설교 시간에 자주 인용한 말씀인데요. 인간의 수명을 그때 당시로는 70년으로 보고 하루 24시간으로 환산해서 내 나이 몇 살이면 몇 시에 해당된다는 재미있는 말씀을 하시곤 했습니다. 목사님 말씀에 따르면 인생의 가장 파란만장한 청년의 시대 25살이라고 가정할 때에 그 사람은 이미 정오를 넘긴 12시 25분에 속한다는 거예요. 애 낳고 깨가 쏟아지는 35살은 2시 59분이랍니다. 45세는 오후 5시 43분이랍니다. 인생에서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두고 안정된 삶을 누리는 중년의 55세는요, 저녁 8시 8분, 60세는 밤 10시 11분이라고 합니다. 이부자리 펴고 잠잘 시간이 다 된 시간이죠. 늦게 자는 분이라도 2시간이 채 남지 않은 인생이라는 뜻이죠. 그러므로 결국 자기의 인생을 계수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은요, 자기에게 주어진 시간을 낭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세월을 아끼라고 했죠. 정말 시간을 알뜰하게 잘 사용하는 사람이 신앙생활과 인생에서 성공하는 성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이 죽을 날만 계수하면서 산다면 얼마나 불안하고 초조하며 힘들겠습니까? 그야말로 시한부 인생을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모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14절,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의 진정한 기쁨과 즐거움은 어디에서 나오겠습니까? 그것은 곧 죽음을 이기는 믿음에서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죽음을 넘어가는 구원의 기쁜 소식에서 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죽음을 이긴 사람은요, 그 기쁨이 충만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죽음을 이기지 못한 사람은 사형장으로 끌려가는 인생을 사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모세는 자신이 120년이라는 장수하는 삶을 살았을지라도 인생은 천년이 하루같이 지나가는 짧은 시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5절에서는 잠깐 자는 것 같다고도 말하고요. 6절에서는 피었다 지는 들풀과 같다고 말하죠. 정말 맞는 말입니다. 인생은 정말 화살처럼 바람처럼 빠르게 지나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남은 인생을 계수하며 예수님을 위해 사는 부지런하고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작은 들풀 하나, 작은 들꽃 하나에도 하나님의 신묘막측한 솜씨가 들어있음을 보시고 감탄하시는 삶, 성령님이 주시는 희락의 열매를 맺으며 복된 여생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간 우리 다 같이 두 가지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오늘도 쏜살같이 흘러가는 인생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핸들을 잡아주시고 중심추가 되어주시라고 기도합시다. 또 하나는요, 우리 교회가 3세대가 함께 제자되는 교회 되는 것을 비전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선세대로서 다음 세대를 사랑하고 가르치고 섬김으로 3세대의 부흥이 일어나게 되기를 기도합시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께서 그 시간의 소중함을 다시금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남은 여생을 계수는 하되 그것이 아쉽고 시한부 인생과 같은 절망스러운 삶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께 소중한 도구의 삶, 기쁨의 삶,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에 3세대가 함께 제자되는 교회라는 비전을 주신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선세대로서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 말씀의 지혜를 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생으로 치면 다음 세대보다 우리가 적게 남았지만 지나온 삶의 시간과 지혜로는 그들에게 믿음의 좋은 양분과 토양이 되는 줄로 믿사오니, 우리가 믿음의 선세대가 되어서 하나님 말씀 가르치고 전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삶이 되어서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에게 있어서 귀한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믿음의 선순환이 일어나는 귀한 교회로 우리를 세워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